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격국 용신과 술어 중에서 살인상생 또는 관인상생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아주 공부를 하면서 살인상생이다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또는 관인상생이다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되는데, 살인상생이나 관인상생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요. 자, 이 사주는 몸이 계수입니다. 무토, 진토, 이게 뭐예요? 기토, 이것은 편인, 이것도 편인, 이건 정관, 이건 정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주는 항상 일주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일주, 계수를 기준으로. 자, 우선 계수 한번 찾아보게요. 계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예. 지장간에는 들어있습니다. 진중계수, 진중계수. 지장간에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인출된 건 없습니다. 자, 계수가 통과는 했지만 지지무근하다. 지지무근하다. 일단 계수는 무근하면 약하다. 태세하다. 그러면 태세하면 뭐 때문에 태세해졌는가? 과연 이제 비겁은 없으니까, 임수나 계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인수로, 금으로, 금이 인수죠. 인수로 용신을 할 수가 있냐? 이걸 따지는 겁니다. 인수는 있네요. 자, 인수는 있는데 계수가 지지무근한 상태에서 계수를 억제하는 관살, 관살, 관과 살, 관살이 많고 태양하다. 왜? 월지에 간지동까지 돼 있으니까 많고 태양하다. 이렇게 관살이 태양하고, 일주는 묵은 태세하고 관살은 많고 태양하다. 이런 사주가 있을 때 과연 그럼 용신을 인수, 금으로 할 수가 있냐? 아, 금이 있습니다. 일지에 떨어졌고 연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수로 용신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관살이 많고 태양한 것을 갖다가 살중이라고 합니다. 살중. 이 중자는 무거운 중자입니다. 많고 태양하다. 천지만국이라고 그러죠. 예. 사주 8자 속에서 관살이, 나를 억제하는 관살이 많고 태양하다. 살중. 자, 이제 결국은 계수가 무근하고 태세하는 상황에 계수를 억제하는 관살은 태왕하니까 일주를 극하니까, 예. 그러면 결국은 관살이 병이다. 이건 사주의 병, 이런 사주를 사주의 병이라고 합니다. 관살 태왕 사주의 병이다. 예. 그래서 관살을 갖다 해결해야 된다. 그럼 우선은 관살을 인수로 설기를 시킨다. 그래서 살중용인 금으로 설기를 시켜서 일주를 도와준다. 자, 그리고 금이 용신입니다. 살중용인 금이 용신이다. 그럼 토가 희신일까요? 이 자체는 원국에가 관살이 태왕에서 병이 됐습니다. 그 관살을 해결을 해야 되는 것은 우선은 관살의 힘을 빼자. 원래는 나무로 흙을 식상으로 제사를 해서 관살 태왕을 갖다 억제를 해야 되는데 나무가 없습니다. 진주 물목밖에는 인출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살중용인 인수로 용신을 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금 이게 지금 뭐예요? 일주와 음양이 다른 거? 이거 정관입니다. 그 정관용인 그제 왜 살인상생 그렇게 얘기를 하냐 그 말이에요. 일주보다 실질적으로는 정관이 강하지만은, 많고 강하지만은 일주보다도 관살이 태왕할 경우에는 살로 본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비록 오행상으로는 정관이지만 정관이 태왕에 있을 때는 살로 본다. 그래서 강한 살이 나를 억제를 하니까 이 살을 해결하는 데는 첫째는 살의 힘을 빼서, 근본적으로 나무가 있으면 지금 첩신극이니까 첩신극이 바로 일주 옆에서 극을 하고 있으니까 식상 목으로 용신을 해야 하는데 목이 없습니다. 목은 이제 운에서 목이 들어왔을 때 발복을 할 수가 있겠죠. 결국은 이 사주 용신은 금이다. 희신은 물이 되겠고요. 그러면 금이 용신일 때 화는 병이다. 병화가 병입니다. 용신의 병이다. 사주 원국에서는 토가 관살이 태왕에서 사주의 병이 됐고, 용신 금에 대해서는 화가 용신의 병이다.
오늘 지금 사주 원국의 병도 지금 함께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주 원국의 병은 토고, 금을 용신으로 할 때, 살중용인으로 해서 금을 용신으로 할 때 금을 억제하는 거 불이니까 이거 용신의 병이다. 그러면 결국은 이제 토가 만약에 들어온다. 여기 이런 토나 이런 토는 뭐예요? 애초에 원국에가 관살이 병인데, 살이 병인데 병이 지금 가중이 된다. 이럴 경우에 뭐예요? 대운의 병이라고 합니다. 사주의 병은 토, 용신의 병은 화, 대운의 병은 토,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주상에서 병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원국의 병, 두 번째는 용신의 병, 세 번째는 대운에서의 병. 병은 한 오행이 태왕하거나 또는 용신인데 용신을 억제하는 것이 태왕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병이 된다. 그래서 사주 원국에서 일주를 이렇게 태왕은 관살이 억제를 하는 것은 사주의 병이라고 하고, 용신이 금일 때, 살중용인으로 금일 때 금을 억제하는 재는 용신의 병이다. 자, 그러면 결국은 지금 화토가 안 좋다. 토가 태왕하고 토를 도울 수 있는 것은 불이다. 불은 재인데, 불이 들어오면 금도 억제를 하면서 토를 도와갖고 토가 강해지니까 토국수하니까 화토분은 굉장히 안 좋다. 금수 목우는 좋고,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스님 일주가 무계가 지금 합이 됐는데 무계합, 무계가 합을 해서 화로 변하지 않느냐. 그럴까요? 이게 변합니까? 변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화신격이라 그래가지고 변하는 경우가 따로 있다. 이 사주는 계수가 물론 지지무군 태세한 건 좋습니다. 그런데 인수로 용신을 할 수가 없을 때 무계와 화가 발생을 해요. 네. 그런데 또 하나, 근데 첫째는 비겁이나 인수로 용신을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일주 무군 태세하고 인수도 무력해서 일주를 도울 수가 없다. 그러니까 비겁과 인성으로 용희신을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는 천간의 합의, 일주와 합의, 월상이나 시상의 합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거 화기격이 성립을 하려면 합하는 오행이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지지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가지를 알아놔야 돼요. 일주가 무근 태세하고 인수로 용신, 비겁 인수로 용신이 불가할 경우에, 용신이 안 될 경우에 무계와 화가 발생하는데, 화신격으로 화가 발생을 해서 화신격을 놓으려면은 반드시 지지에 합하는 화신이 있어야 된다. 무계 화하면 지지에 4화나 5화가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 가신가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주가 지지 묵은 태세하고 지지의 뿌리가 없으면 그만큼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지지 묵은 태세, 약하다. 그러면 약하면 도와줘야 되는데 뭐로 도와줍니까? 인수로 도와주죠. 그 인수도 없다. 또 인수가 있는데 재로 인해서 깨져가지고 일주를 도울 수가 없다. 그때 무력하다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일주가 합이 발생을 하는데, 합이 발생을 하면 화기격이 되려면 반드시 합번은 오행이, 화하는 오행이 반드시 지지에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전제 조건이에요. 없으면 안 돼요. 내가 만약에 인수가 없으면 무계합이 안 됩니다. 그냥 종살격이 되든가, 어? 아니면 극세의 설, 식상으로 용지, 아주 극세의 경우에. 그러면 종살격. 얼른 보면 지금 이렇게 되면, 이게 뭐지? 이렇게 얼른 생각하는데 이건 화신격이 아닙니다. 화신격에는 아까도 말했지만 일주가 지지 묵은 태세하고 인수로 용신을 못할 때, 설사 인수가 있다손 치더라도 재에 의해서 탐재 개인이 돼서 인수가 무력해서 일주를 생할 수가 없을 때, 그러니까 비겁과 인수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력해서 그럴 때는 천간의 합이 발생하는데, 합하는 그 오행의 기운이 반드시 지지에 있어야 할 때 화신격이 성립이 된다. 그러면 종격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래 오행상으로는 지금 일주보다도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용인이에요. 근데 왜 살중용인 살인상생이라고 그럴까? 살인상생이란 것은 지지에서 관살과 관성이든 편관이든 정관이든 할 것 없이 관살과 인수가 이렇게 근접해서 서로 상생을 하는 것을 살인상생이라고 합니다. 또는 간지동으로 기유, 이렇게 편관에서 기유, 간지동도 살인상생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가 있는데 뭐 진토가 이 정도 있으면 이런 것을 갖다가 살인상생이라고 하지 않다. 바로 근접 옆에서 살과 인수가 합해서 바로 근접에 있는 상태에서 인수를 돕는 것을 갖다가 살인상생이라 또는 관인상생이라고 하는데, 왜 이건 관살인데 정관인데 관인상생이라고 하지 않고, 응? 편관 같으면 살인상생이 바로 맞는데 정관인데 왜 정관을 살인상생이라고 또 하느냐. 그럴 때는 그것은 관살이 태왕에서 병이 됐을 때는 일주를 극하기 때문에 억제하기 때문에 전부 살로 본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행상으로는 관인상생이 맞는데 관살이 병일 때는 살인상생이라고 한다. 뭔 말 이해가 가십니까? 네. 이해하실 걸로 생각을 하니까 용신은 지금 물원이신, 응? 토가 병이니까 그러면 이제 화토는 병이다. 목은 약이다. 그래 금수 목우는 발복이다. 자, 화토는 병이다. 자, 초년에 화 들어왔습니다. 좋겠습니까? 안 좋다. 묘목 좋고 병화 안 좋고, 화토 여기 인중 무토 병화 안 좋고 인목은 좋고, 그 다음에 을목, 축토 계신기 18개월, 18개월, 그 다음에 6개월 계신기 24개월만 금수는 좋고 토는 안 좋다. 여기 얼른 보면은 유충합 그러니까 살인상생해서 좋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왜? 원국에가 관살이 태왕에서 병이 돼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토는 무조건 나쁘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갑목 들어왔다. 자수 병을 제거하는 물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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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해중 무토는 안 좋다. 임수 들어왔다. 자, 이제 술토가 들어왔네. 술토 진수 충 떨어졌습니다. 금의 운은 인수기 때문에 좋다. 18개월짜리. 나머지 화토 토가 또 늘었다. 살중용인 천지만구 관살이 태왕에서 병이 된 사주가 관살이 늘었다. 뭐 어떻게 됩니까? 일주를 그거겠죠. 자, 이럴 때 이제 관재가 발생을 합니다. 관살이 병일 때 관살이 추가가 되면 대운에서 이제 대운의 병이 발생한 거예요. 그럼 첫째는 관재다. 관재는 어떻습니까? 법적 다툼이 생긴다. 법적 분쟁이 있다. 신상의 문제가 생긴다. 또 하나 뭡니까? 병원 갈 수가 생겼다. 왜? 내성이 약해지니까. 생사의 문제가 생겼다. 실질적으로 술토운에 이 사람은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주는 참으로 원국에서 운의 흐름에 따라서 살다가 죽는 것이 어떤 면에서 필연성이라는 거예요. 사주 자체는 오행명리 자체는 그냥 저냥 대강 대강 적당히 뭐 죽을 때 됐으니까 죽을지 그런 것이 아니고 원국에서 병과 용신과 이신, 기신과 구신이 엄격히 약신이 엄격히 구분이 돼서 일주의 기운이 완전히 소진이 됐을 때, 그럴 때 위험하다, 생명이 위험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더니 살인상생이나 관인상생은 오행상으로는 실질적으로 관인상생입니다. 관인상생인데 관살이 태왕에서 마음껏 태왕에서 병일 때는 살로 본다. 그래서 살인상생이 된다. 그리고 이 칠살과 정관과, 그러니까 애초에는 칠살로 여기가 이제 편관이 되면 살인상생이 맞지만 정관은 관인상생이 돼야 되는데 관살도 만에서 병이 될 때는 살인상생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관살 대왕인수 상생, 약한 일주를 돕는다. 그러면 이것을 지금 해결하려면 토가 병인데 토를 해결하려면 토를 설기를 시켜서 일주를 돕는 살인상생, 또는 토를 억제하는 나무로 토를 억제하는 식상재살, 이렇게 하면 그런 운에 발복을 한다. 어떤 누구 사주하고 비슷하죠. 누구 사주냐고요? 이런 사주가 살왕용인 식상재살, 이준석 사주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이준석 사주도 지금 관살이 들어온 거예요. 거기가 나무가, 거기는 나무가 관살인데 나무가 떴어요. 그전에는 물 뜨고 물이 한 5, 6년 뜨니까 2016년부터 영선. 그러니까 안 돼. 운이 없어요. 금년에 이제 이 나무가 또 언제 들어오냐? 10월 보름 지나면 들어옵니다. 어차피 6개월 당원권 정지 이것은 해결이 안 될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해결을 해야지. 아마 스님이 볼 때는 다시 돌아와서 당대표가 된다는 것은 무지하게 힘들 것이다. 거의 불가능하다. 스님 그렇게 봅니다만. 아무튼 제발 당도 좀 수습이 되고 또 대통령실도 좀 수습이 되고 좀 쇄신이 있었으면 쓰겠어요. 지지율 계속 하락하고 그냥 여기저기서 참 힘들고 뭐 벌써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무슨 놈 탄핵이니 어쩌니 입에 담고 이런 참말로 망나니 같은 짓거리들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내가 잘해야 남 탓할 것 없습니다. 내가 잘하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지금 너무 어수선해요. 당도 빨리빨리, 응? 뭐 이거면 이거 저거면 좀 배당을 쳐서 적어야 하는데 계속 지금 뭐 당 대표, 뭐 직무대행, 뭐 원내대표 권성동 의원 그렇지 뭐 이번에 또 뭐 국방위 뭐 가고 어쩌고 뭐 한기호 총장 뭐 또 뭐 나오고 그러는데 원래는 좀 수습이 됐으면 쓰겠어요. 이러나 저러나 어? 이거면 이거 아니면 이준석이 돌아올 때까지 6개월 동안 어떻게 한다 딱 하든가 아니면 지금 바로 전당대회로 가든가 뭔가 좀 당도 조금 어수선해요. 조금 뭔가 정립이 안 돼. 그 대통령실도 별로 지금 정립이 안 돼. 누구 하나 지금 이 뭐요 지금 그 국민의힘 지금 국회의원들 100명 이상이 말하는 게 없어. 뭐 어쩌고 그러면 야당에서 뭐라고 말을 할 사람 말이 없어. 말이. 도대체 이 사람들 무슨 사람들이요? 어? 밥만 죽이고 있어요? 국민의 혈세만 낭비하고 있냐고요. 응? 거기다가 또 지도부, 응? 뭐 조수진이 무슨 배현진이 뭐 누구 말할 사람들 상당히 많은데 도대체가 뭐 하고 잠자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거 당이 지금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쪽에서 뭐라고 지금 어떤 불편한 얘기 나오면 여기서 막 받아도 그건 아닌 건 아닌 거고. 고민정이 같이 예를 들어서 무슨 사적 채용이다. 아, 공적 채용이 아니면 공개 채용이 아니면 사적 채용 다 맞죠. 자기는 안 그랬어요? 이런 것을 좀 맞받아 쳐가지고 이건 아니다. 어? 완전 내로남불 지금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뭐가 좀 이 대응팀들이 없어. 응? 대처를 못해. 권성동 의원도 말 한 번 잘못해갖고 지금 얼마나 문매를 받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응? 그게 벌써 평상시가 어떤 자기의 인성이에요. 응? 여러 가지로 답답합니다. 지금 비록 지금 저 대우조선 해양 뭐, 응? 노사 타결은 됐다고 해도 그것도 불안하고, 지금 누구 하나 대통령실에 뭐 어떤 누구 하나 제대로 또 장관들 누구 하나 제대로 또 당에서는 당들 뭐 하나 지금 딱딱 국민들 마음에 와 닿는 게 없어요. 얼얼 당은 당대로 깔끔하게 딱 어떻게 해도 방향 설정해갖고 가든가 대통령실은 어떻게 지금 뭐 비서실장이나 사람 김대기 씨인가 그 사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어떻게 보면 한심해. 그러니까 지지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스님도 그렇게 생각해요. 지지율은 그렇게 막 무색해서 막 올라간 거 아니에요. 국민의 마음 속에서 아, 저 정도면 이제 뭔가 좀 보인다 이런 마음이 올 때 지지율 올라가는 걸 뭐 하나 뭐 그냥 흐트러진 거 저거 한다 그래서 응? 지지율 올라가고 그런 거야. 지지율이 뭐 무슨 대수냐. 천만의 말씀, 그게 민심인데, 물론 100%라고 인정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민심이라는 게 뭐 척도가 뭐예요? 응? 그래서 지지율로 이렇게 응? 나타난 거 아니에요. 아무리 뭐 그것이 뭐 잘했든 잘 못했든 거짓말이었든 간에 부풀려졌든 간에 어찌 됐든 간에, 응? 그래서 수치로 나온 건 그거밖에 없잖아요. 대통령 국정수행 뭐 몇 프로. 이거 국민들이 생각할 때 그래 올라갈 일이 없어. 물론 이제 이달 말일이 지나놓고 나면 원도 구성이 되고 이제 뭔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만은, 그러기 전에 당도 빨리 안정을 갖고 와야 돼. 안정을 갖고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전대로 가야 되냐? 비대위로 가야 되냐? 아니면 이거 그냥 그대로 쭉 갖고 이준석이 올 때까지 기다리냐? 뭔가 계답을 쳐야 되는데 안 보여요. 여기는 이렇게 하자, 저거는 저렇게 하자. 응? 국회의원들 100명 넘는 사람들은 지금 딱 입을 봉하고 있고, 응? 또 거기도 뭐 지도부에 있는, 응? 뭐 최고위원이라는 사람들 뭐 하는 거예요? 그 야문 입 놔두고 뭐 하는 거냐고. 응? 이럴 때 똑똑해야지. 무엇을 좌고우면해 무엇을. 아닌 건 아니고 긴 거 긴 거지. 응? 아무튼 어찌됐든 간에 국민들 걱정이 좀 덜 하게끔, 좀 국민들이 안심하고 이 정부 지지했을 때, 아, 과연 우리가 참 지지를 잘했구나, 성원을 보내기 잘했구나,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제발 좀, 응? 제발 좀 참모들도 정신 차리고, 응? 자꾸 뒤로만 빠꾸 하지 말고 조금 획기적으로 좀 맡은 소임을 좀 다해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는 바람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또 스님의 염려스러움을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